네, good morning everyone. 안녕하세요. 엠제이입니다. 자, 또 금요일이 왔네요. 이월 이십일일 아침에 Good Morning World. 자, 어제 미국 라스베거스에서는 민주당의 대선 후보 티비 토론회가 열렸죠. 어, 마이클 블룸버그 전 뉴욕시장이 처음으로 참석한 티비 토론회였는데 뭐 말 그대로 난장판이었습니다. 저도 하이라이트를 챙겨봤는데요. 블룸버그 빼고 나머지 다섯 명의 경선 후보들이 정말 블룸버그만 쥐어 패는 거예요. 좀 안쓰럽기까지 했는데 씨엔엔 방송은 마치 프로레슬링 경기에서 여러 명의 선수가 한 명만 집중 공격하는 상황 같았다 이렇게 표현했고요. 아, 미국 주요 언론들은 이번 토론회가 블룸버그 두들겨 패기로 전락했다고 평가했습니다. 근데 뭐 다른 후보들 간의 설전도 좀 지나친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정말 인신공격에 가까운 설전들이 막 오고 갔거든요. 아직까지 그 우위를 딱 독점하고 있는 후보가 없기 때문에 어 거의 뭐 서바이벌 게임 같이 서로 막 치고받고 싸우는 거죠. 때문에 이렇게 중도층 후보들 간의 공세가 한동안 계속될 것이다, 이런 관측이 나오는데요. 자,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영어 표현은 sock it to somebody. 네, 여기서 그 sock 하면은 S O C K, 양말을 뜻하는데 이게 또 주먹을 한 대 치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. 그래서 누구한테 한 대 매기다, 몹시 비난하다, 뭐 우리말로 할 말 못할 말 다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냥 정말 대놓고 사람을 까는 거 <laughs> 그런 거를 이제 sock it to somebody라고 하죠. 이제 가서 본때를 보여주세요. Get in there and sock it to them. 자, 모든 사람이 그 한 사람을 비난했습니다. Everybody socked it to that one guy. 뭐 솔직하게 다 얘기해봐. Hey, sock it to me. 네, sock it to someone. 한 대 매기다, 몹시 비난을 하다. 자, 이렇게 한 줄 마무리하고요. 여러분, 어, 코로나십구가 참 기승인데 모두들 조심하시고 우리는 어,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건강하게 뵐게요. 안녕.